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어떤 종목 고민되실까요?
코리아에프티요.
네, 코리아에프티 들고 오셨고요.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될까요?
6,850원에 30%입니다.
네, 지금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 코리아에프티 들고 오셨고 매수가는 6,850원, 그리고 비중은 30%라고 했는데 이 종목 어떻게 전략을 잡아봐야 될까요?
자, 코리아에프티 매수점이 단기 저항선 바로 밑에서 잡으셨어요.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지금 올라가면 지금 좋은 상황인데, 자, 지금 현재 상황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매수점이 이 연두색 저항선, 이 고점하고 연결된 그 단기 저항선이거든요. 자, 위에서는 지선 역할을 하다가 밑에서는 저항선 역할을 했던 그 라인들인데 또 저항선을 한번 찍고 빠진 상황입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게 단기 삼각수렴 구간을 형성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단기 삼각수렴 구간을 어제자에 뚫고 내려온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종목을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. 혹시나 월요일장에 한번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좀 위에 있는 그 본절가에서라도 한번 매도를 한번 하시는 게 좋은 게, 왜냐하면 음봉으로 내려올 경우에 단기 M자형 차트를 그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위에 단기 저항선도 맞은 상태고 밑에 추세 지지선을 이탈을 한 상황이라서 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내일자에 올라타야 되는 저항선이 6,430원을 보시고 이 6,430원을 못 올라탈 경우에는 좀 일부 물량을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왜냐하면 한번 조정이 예상이 되는 그림이 나오거든요. 이 저항선을 한번 위에 연두색 저항선을 찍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조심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밑에 있는 그 4,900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이죠.
네, 일단 이렇게
아.
네, 그래서 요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현재 상황이 M자형 하락 차트가 예상이 되는 차트예요. 자, 어떤 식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냐면, 자, 지선에서 저항선까지 올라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내려온 상황에서 위에 있는 이 연두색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지금 내려가게 된다면 지금 추세 지지선이 깨진 상황이라서 5,000원 밑에 있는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약손실이시지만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월요일장에 올라갔다가 매도를 하신 후에 5,000원대까지 한번 조정이 나오면 그때 이 종목 관심이 있으시면 5,000원대 재매수가 들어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그런 차트로 봤을 때 매수점은 5,000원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한번 다시 재매수 전략을 한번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